오늘 이제 16장부터 우리가 18장까지의 내용을 읽게 될 것 같습니다. 16장에 이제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16장의 시점은 15장과 10년의 시간이 차이가 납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바뀐다고 하는데 그만큼 10년이라는 시간이 무구함을 담고 있죠. 약속을 기다리고 있는 아브라함의 입장에선 사실은 한두 해가 그리 짧은 시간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10년이나 지났으니 이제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 내가 너에게 후손을 줄 것이고 상속받을 후손들을 일으킬 것이고 그 땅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요원해 보였을 겁니다. 항상 이런 시간이 흐른 뒤에 우리의 믿음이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킨다는 게 어려움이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때 부인 사래가 제안을 하죠. 상당히 합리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어느 때까지 기다리겠느냐 그러면서 그 여종 하갈을 내어주고 그 하갈을 통해 그 자손을 보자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하갈이 이제 임신을 하게 되고 그 결과는 결국 그 가정에 또 하나의 아픔이 되어집니다. 하갈이 자신이 임신한 사실을 알고 그 여주인 사래를 무시하고 그로 인한 갈등이 아브라함의 가정의 아픔이 됩니다. 그러다가 결국 하갈이 그 아들 임신한 채로 이제 쫓겨나게 되죠. 그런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그 광야의 여정 중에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하갈의 인생을 살피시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루어진 가정의 결과들이지만 하나님은 하갈에게도 긍휼을 베푸셔서 그의 후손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런 하갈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자신의 고통을 살펴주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한 뒤에 고백했던 게 뭐냐? 13절 보시게 되면 여호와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나를 살피신다는 것은 나는 버려진 줄 알았고 나는 내쳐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내 이 초라한 인생에 찾아와 주시는구나 라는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자신에게 찾아온 그 삶의 자리의 이름을 뭐라고 짓고 있냐면 브엘라 헤로이다 라고 말합니다. 각주에도 나와 있지만 이 브엘라 헤로이란 말은 나를 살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이다 라는 것이죠. 실물이 이제 우물인데 그 우물의 이름을 여기서 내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우물이다라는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여정에 이 하갈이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와 주시고 또 긍휼을 베푸시는 그 증거들, 이 브엘라 헤로이가 오늘 한 해도 풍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13절 보시게 되면은 사갈이 이런 고백을 하죠. 하갈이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내가 어떻게 여기서란 말이 무슨 말이죠? 도저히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었던 자리, 도저히 그 무엇도 바랄 수 없었던 자리, 어느 가능성 하나, 신랄 맡은 가능성 하나 없었던 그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는 난 다 끝났다. 이러다 나는 광야 여정 중에 죽겠구나 라고 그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 그 자리에, 그 도망의 여정에 찾아와 주셨다는 거죠. 어떻게 여기서 라고 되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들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오늘 한 해 우리의 브엘라 헤로이가 더 많이 경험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소망을 또 격려받는 오늘 하갈의 인생의 이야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15절 16절을 보시게 되면 이제 하갈이 임신했던 그 뒤로 1년 뒤에 86세에 아브라함 86세에 이제 이스마엘을 얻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 뒤에 하나님께서 17장에 또 아브라함이 찾아 나오십니다. 그런데 16장과 17장은 또 몇 년이냐? 16년, 86세와 99세니까 13세가 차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 장을 건너지만 벌써 10년을 지났고 13년을 지난 겁니다. 그러니까 두 장 지나면서 몇 년을 지난 겁니까? 23년을 지난 겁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이 지난 거죠. 우리는 이제 성경을 한 권을 읽다 보니까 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던 줄 알아요. 아니요. 아브라함 평생에 하나님의 그 인생에 오늘 이렇게 기록된 말씀 안에서만 본다면 그가 매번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적으로 들었던 건 아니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죠? 늘 평범한 하루하루였다는 거죠. 그런 중에 하나님은 필요한 시기에 그의 믿음을 붙들기 위해 자신을 나타내시고 계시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오늘 13년 지난 99세에 이제는 모든 게 다 끝났다고 할 만한 나이에 찾아오셔서 자신을 뭐라고 계시하십니까? 우리 17장 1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이 누구이신지와 그에 합당한 아브라함의 자세를 말합니다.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건 이루지 못할 게 없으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말하시는 거죠. 여기서 참 적시적인 하나님의 자시 계시를 봅니다. 적합한 하나님의 자기 계시. 99세 뒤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17장 뒤편을 잠깐 보시게 되면은 17절 한번 읽어볼까요? 또 마침 또 공교롭게 17절입니다. 17장 17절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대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이제 네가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삭이라 해라 하니까 웃는 거죠. 이삭이란 말이 웃음이잖아요. 그 웃음이란 약속이 웃겨진 거예요. 조롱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은 어떤 모습을 반영하는 겁니까? 모든 가능성이 끝났다라는 자기 판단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근데 바로 그 시점에 하나님 자신을 전능한 하나님이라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흔들리는 믿음의 모습에 자신의 모습을 적합하게 계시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아브라함을 붙들어 주시고 그의 어떤 그 상징으로서 그 이름을 뭐라고 바꾸시냐면 이제 아브라함이라고 그의 이름을 바꿔주시고 이제 네가 세울 후손들의 이름, 후손들 가운데 언약의 표징으로서 할례를 행하라고 구체적인 약속들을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이루실 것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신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자기 계시 앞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반응합니다. 그래서 자기와 함께한 모든 가족들 그리고 이스마엘에게 할례를 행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찾아가시고 설득하시고 그의 삶에 믿음에 흔들리는 부분을 붙들어 주십니다. 올 한 해 우리 인생 속에도 여러 모양으로 우리를 찾아와 주신 하나님에 대한 만남들이 풍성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모든 게 끝났다는 자기 판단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그의 믿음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간섭하심, 개입하심, 놓지 않으심, 적시에 찾아와 주신 이 은혜가 우리의 신앙 여정을 걷게 합니다. 위태위태한데 그때 마침 또 적절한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사실 우리 여기까지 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바로 그런 은혜 속에 아브라함은 모든 게 끝났다고 말할 만한 그 100세 가까운 나이에 다시 한번 약속을 붙듭니다. 그리고 그 언약의 표징으로 시행하라고 했던 할례를 행합니다. 이것은 결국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거죠. 아무것도 없다고 할 만한 때에, 무능할 때에 다시 한번 격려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앞에 보이는 그 완전함이었던 믿음의 모습, 그게 오늘 우리 삶의 지향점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18장에 보게 되면은 이제 환대와 그리고 하나님과 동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18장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던 약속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18장에 크게 두 가지 사건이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이 천사들을 통해 현현한, 인간의 모습으로 현현한 하늘의 천사들을 섬기게 되죠. 하나님의 임재로 여겨지는 그들을 섬기게 됩니다. 환대하는 나그네를 섬기는 그의 친절이 그에게 복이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 천사들 보낸 현현들을 여호와의 사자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일어날 일들을 약속해 주십니다. 지극정성으로 그들을 섬기는 그 자리에서 이제 내년 이맘때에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 같은 걸 다시 한번 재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런데 이때 누가 웃냐면 사라가 웃습니다. 참 재미있는 게 17장에서는 아브라함이 키득키득하고 있고 18장에서는 사라가 웃습니다. 우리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11절, 10절, 11절, 12절 시작. 10절부터요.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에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 문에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느니라. 12절 사라가 속으로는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이처럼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는 이 말들에 대해서 결국 사라도 이렇게 웃음으로 반응하죠. 근데 결국 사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웃는 것에 대해서 그 웃음이 얼마나 잘못된 웃음이었는지를 그 뒤에 이를 알게 됩니다. 조롱을 하는 그들의 반응, 냉소하는 그들의 반응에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늙어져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그들의 현실 속에 다시 한번 소망을 격려해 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 속에서 이제 아브라함은 결국 복의 근원으로서의 모습들을 하나씩 갖춰가게 되는데, 뒤에 보시게 되면 이제 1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이 멸망의 현장에 소식을 들려주시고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할 기회를 주시죠. 그래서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 너에게 숨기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 그 멸망의 현장을 함께 바라보면서 그 제약의 현장에 일어날 일들을 심판의 소식을 듣고 기도자가 되죠. 그래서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10명 해서 끝없이 끝없이 그 땅의 의인의 수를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을 애통하게 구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이 보인 기도의 태도는 뭡니까? 나는 티끌이오나, 나는 티끌이오나, 내가 감히, 내가 이것만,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 복의 근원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를 알려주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결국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간 날 동안 어떤 자세로 이 땅의 모습을 바라봐야 할지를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의 심판의 징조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죄에 대해서 엄히 다루실 것에 대한 모습들을 우리는 감각하고 있고, 또 성경을 통해서도 이 시대가 마지막 때가 가까워져 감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를 향한 우리의 자세는 뭐겠습니까? 소돔을 위해 빌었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그래도 이 땅에 구원할 주의 백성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래도 이 땅에 돌아와야 할 주의 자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을 다시 한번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우리의 마땅한 바가 아닌가 싶습니다. 경도된다 그러잖아요. 한쪽으로 너무 편향된다는 말을 우리가 종종 하게 되는데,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하나님의 긍휼을 아는 자로서의 모습인가 라는 생각들을 최근 많이 해보게 됩니다. 아파하고 애통해하고 그릇된 방향을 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개탄하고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너무 우리는 경도되어지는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심판받아 마땅한 소돔을 향해서도 아브라함이 보였던 태도는 당연히 하나님의 마음에 일치된 모습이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아유, 저 소돔 고모라 안 그래도 내가 소식은 들었는데 망해야지, 망하고도 맞지, 이렇게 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 그곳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봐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서 기도했던 것, 이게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오늘 특별히 우리 시간의 생각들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16장에서 17장은 10년이었습니다. 그리고 17장에서 18장에 15장에서 16장은 10년이었고 16장에서 17장은 13년이었습니다. 무려 20년이 넘는 시간이 흐르는 시간을 우리가 세 장에 걸쳐 봤습니다. 그런 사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제때에 나타나셔서 도우십니다. 특별히 하갈에게도 그의 가장 모든 게 끝났다고 할 만한 때에 나타나셔서 살펴주십니다. 적시에 적기에 때를 놓치지 않고 찾아오시는 하나님. 저는 이렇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무리 의사가 실력이 있어서 어떤 환자도 고칠 수 있어도 그 마땅히 고쳐줘야 될 시간을 놓치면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게 또 한계가 있는 게 또 모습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때를 놓치지 않으시고 적기에 나타나심을 보게 됩니다. 이 은혜가, 이 찾아와 주심이, 이 긍휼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기를 소망하시는 오늘 말씀이 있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갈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브엘라 해로이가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공동체에 풍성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